<laughs> 본캐 버리고 이거 본캐 하자. 예? 예? 야, 뭐하러 안 하나? 본캐 유벤투스 금카 갑시다. 야, 뭐하러 안 하나? 여보세요? 아재! 형 마이클 언제 사? 마이클 샀어 임마. 샀어 이미. 야, 부폰 금카대. 얘 가만히 있겠지. <laughs> 부폰 성리! 부폰 성리! 돌아 돌아 돌아! <laughs> 좋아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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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들. 야, 부폰 좋다. 부폰 좋다. 좋아 좋아 좋아. 야, 부폰 헤트트릭 한번 가자. 그래 그래 그래. 부폰 헤트트릭 한번 가보자. 야, 이거 언제 해보겠냐 이거 골키퍼 헤트트릭. 이거 언제 해보겠어. 가자. 슬슬 슬금슬금 가야 돼 이거. 뛰면 안 돼. 뛰면 냄새 맡고 뺏으러 와. 이거 슬금슬금 걸어가야 돼 이거. 아! 아! 형님! 아, 형님 또 씨! 뛰어가셔야 된다 아닙니까? 형님 거기 서세요 그냥! 가지 마시고 서세요! 아, 이 형 또 빠지게 또 뛰어와야 돼. 안 그래 늙어갖고 체력도 없는데. 빠지게 뛰어오셔야 됩니다 형님. 오세요 빨리. 또 와야 됩니다 형님들. <laughs> 가자. 근데 야, 이 형님 백업 속도 지린다. 백업 속도 지립니다. 그새 저 끝까지 벌써 가 있었어요. 슬금슬금 가야 돼요 이거. 괜히 빨리 가면은 큰일 납니다. 그렇지. 가자 형님. 좋아 좋아. 두 골. 멀티골 좋고. 야, 좋습니다. 야, 비켜라. 나온나. 야, 뭐, 야, 니 왜 따라오는데? 야! 야! 야, 오지마! 야! 야! 오지마! 야! 이게 부판을 해야 된다! 야, 한다! 야, 형님, 어디 가십니까? 오십시오. 이마 한다, 이마 한다, 이마 게임한다, 게임한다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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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아, 부판을 형님! 야, 형님, 안 된다! 야, 야, 형님! 잠깐만! 형님, 빨리 뛰어가십시오. 안 됩니다!
형님, 안 돼요! 아! 강등 매치시죠? 강등 되세요, 그냥. 예, 강등 되세요. 이 지리네. 이거. 지리네. 그 참나. 쳐드세요, 그냥. 예. 골키퍼 대결? 오, 고고. 골키퍼로만 하기. 패스하면, 좋지. 그렇지, 그렇지. 패스하면 개개끼. 개개끼 되네. 야, 형님들 갑시다. 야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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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야, 온다. 파워태클! <laughs> 쳐먹어. <laughs> 예, 쳐드세요, 그냥. <laughs> 아니, 왜? 아니, 왜? 왜? 아니, 왜? 골키퍼로만 해야 되는 거구나. 아, 야, 미안하다, 야, 미안하다, 야, 미안하다. 야, 자책골 할게, 자책골 할게. 자책골 할게. 아, 미안하다, 야, 미안하다, 야, 미안하다, 어. 야, 너 왜 갑자기 또 왜 룰을 바꿔? 야! 야, 야, 왜 약속을 안 지켜? 야, 우리 하기로 했던 거는 지키자, 인간적으로. 뭐, 공격수 와 이래 많노야. 나는 끝까지 할래. 업사이드, 업사이드!
두 번 다시 하기 싫었는데 널 만난 그 순간 알게 됐어.
오지 마! 이 슬금슬금 오는 거 보소, 이거!
난 오늘 너에게 고백할 거야. 사랑한다고 세상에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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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좋아, 좋아, 야, 생각 콜했어. 움직이면 안 돼요. 아! 뭐야, 또 이거 언제 90분이야! 야, 뭐야, 이거 언제 90분 됐냐, 이거? 아.